저도.
최종 정리. 베네딕트 로그인하면 자국 남잖아요. 자료 남잖아요. 그래서 지은 거예요. 게임 지을 때. 지금 내 친구 놈 하나 있는데 그 놈만 빼곤 다 지웠어요. 5달짜리 한 놈.
<laughs> 전 실친도 지웠는데 이번 대회 한다고. <laughs> 다 지웠어?
숨기.
나 풀어 이제.
물정어뢰.
폭망
영절.
이거 타입 들어간다.
맞았어요.
타입
나다.
법사, 어때?
들어간다.
법사.
투신.
뻥, 전사 뻥.
베니프 짤, 베니프 짤.
사속.
히포 줄게, 히포 줄게.
야.
주발.
펜 나갔어. 히포 줄게.
주발.
지금 법사 안 줘.
어겨.
왜 관문이 안 타지지?
격세.
그냥.
너 밥 먹으면 그냥 빠져요.
전사 껍질.
전사 저한테요.
자연의 신속함.
드루 풀공중.
더 시도는
아, 맞, 저 맞다.
마법차단.
아니, 들어 더 시도할게. 아, 양풀.
아,
두루
아, 괜찮아.
극장이
지금 아까
까줬어.
풀공 해볼게.
까줬어. 까줬어.
풀공. 나 법사 갈게.
초신급. 무쇠 껍질급.
방구까지 줄게, 방구까지.
아, 전사 가요? 안 되면. 안 되면 전사 가요. 우리 안 해도 돼.
폭망.
저 반변 풀려 이거.
네.
베니짤.
아, 안 풀리네?
아, 안 된다.
씨.
얼었짤.
바뀌어.
초사일구.
괜찮아.
물정어뢰.
자, 자루.
자루.
전사 어겨.
아, 나 뒤로 우회지 안 될 듯.
사속. 전사 극장.
타이 저요.
동결량.
아, 못 따라줘. 혹시 안 나와.
하라 그래.
악영들, 저.
신경.
서해.
네.
처리구슬. 극장.
전사는 뻥. 돌진 들어올 듯. 망치로 오겠다.
영절.
망치.
아니야.
타이 저예요. 이번 살짝 긁어놔.
해봐 들어와요.
풀공. 아, 안 돼.
해봐.
오지.
공저가 한번 줘야 돼. 야, 공저 줄게.
네, 공저각이에요. 공저 줄게요.
야, 풀 가, 풀.
드루 풀공.
예.
돌진.
마차 뺐어요.
마법차단. 수방.
자루 뺐고.
자루.
덮을 줘. 덮을. 뒤로 법사 안 줘. 양자.
수방.
전사가 안 중요해.
아무나 가도 돼. 나 전사 가줘야 돼.
제직별.
드루 어격 줄게. 드루 어격.
전사 껍질.
나 풀변.
폭망.
폭망의 극장에 방공.
반변.
물정어뢰. 주발.
주만 나온 거예요. 아, 동결.
자연의 신속.
반타
스누프 나온 거.
해제 안 돼요. 그거 껍질도
자루.
반타 줄게. 반타 주고 법사 안 줘.
무쇠
저
반타.
껍질.
자경이에요. 근데 풀릴 수도 있어.
한타.
안 풀리면 죽어. 킬이 제가 풀리죠, 저한테.
얼방끝.
물리딩 도트 바를게요.
물진 잡는 중.
폭망.
아니, 풀공 없네.
나 급장 살아있거든요.
네.
아까 그냥 공조만 줘.
공저 아까 하나 주신 거였죠?
예, 하나예요. 지금 나머지. 하나는 3분이고
자루 뺐어요.
물정어뢰. 자루.
하나는 2분 좀 넘게 남았어요.
네.
자, 어격에 풀공 해볼게.
이거 3.
아, 맞다. 카운트 맞다 나왔어요.
마법차.
법사다. 에이.
Nice, nice, nice.
발. 3, 됐죠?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악영.
안 가, 이거. 나 나갈게,
위협 풀.
위협의
이거.
야.
외침.
아, 몇 풀이다.
둘, 양꾼. 우리 양꾼.
뻥.
사속.
타이 나야. 내가 패드 못 먹어. 히포도 안 돼.
양 피했어요. 양 피했어요.
이제 히포.
양 피했어요.
극장.
이제 히포. 고.
동결. 근데 양도
주발.
아, 주반 방공.
죽었다.
공포.
그냥 못 자름. 못 자름.
투신.
출신이야, 전사?
이거 나 급장. 나 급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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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장.
안 줘도 된대.
회복.
전사 안 줘.
주루 풀공 안 되고. 힐러 어격.
전사 안 줘.
요때 걸어놓을게요.
괜찮아.
아, 안 됐다.
아, 괜찮아.
수방,
네.
어차피 재변하면 이때도 쿨인 거라 아까 뭐.
타석,
예.
법사가 전사가 별로 의미 없어 보여.
흑마, 투신끝, 서리구슬,
소리 못 잘라줘요.
고리 밟음 일부러. 해자지 마요.
아, 네.
자루, 법사 껍질,
다 맞을 거야. 막변까지 다 나온 거나
드루 풀공 중.
돌진,
매직을.
네.
저 마차.
마법차단, 물정어리,
법사가
뭐 못 세워놓지.
나 세워놓을 거 없어.
덫을 세우는 거지.
나 동결 맞아요, 이거.
무쇠 껍질,
나 동계, 나 동계, 나 동계. 드루 풀공 중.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이거.
타속,
전사 풀도트까지.
극단, 주반, 수방,
망치 풀?
전사 어격에 드루 반공.
약탈,
안 된 듯? 나 저거
드루 반공 중.
서리구슬,
나 마차.
풀더 5초 전.
마법차단, 영독,
풀더 줄게.
서울,
전화가 안 돼.
나도 들어갈게요, 이거.
지금 풀도 안 돼. 1초, 1초 있다가. 오케이.
예, 풀더, 저 재정 까불 모르고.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자루,
전화가 안 돼. 다 구속 여기. 물구속이야? 드루 폭파까지
드루
물정어리, 타속, 수방,
맞춰놓은 거 드루 더 갈 거야.
동결량.
그냥 못 잘라.
못 잘라줘.
안 잘라. 못 자른 거야. 안 잘라.
주반,
주반 나왔어요.
미안.
얼핏, 서울,
어.
저 재생 올렸어요.
재생력 줘요, 재생력 줘요.
네, 생선까지 먹어.
예. 반야까지, 반야까지.
상황이래.
자루, 마법차단,
마차 나왔어, 전사.
망냐.
강타 극장 더.
서울,
안 더.
아, 왜 씨발 시야가 안 나오지? 아.
투시, 자연의 신속함,
전타 투신 위험해.
어격, 어격, 어격.
위험해.
전사 어격.
전사 껍질,
살아야 돼.
잠깐, 나 일단
살아야 돼. 개위험해.
물정어리, 반격,
살고, 나 이거 해제 못해.
아니, 해달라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위험해.
의지, 타속,
예.
방공, 망공까지.
무의 끝,
명훈님 타깃이야 이거.
드루
전사 강타, 전사 강타.
전타 날려줄게 반대로.
무쇠 껍질,
발.
나 관문.
풀공, 드루 풀공.
주반, 주반, 투신끝, 영독, 극산,
주반 빠지고.
아, 물링 잡아야 되겠다 다시.
마법차단,
폭망.
물링 잡을게 그냥. 좀 천천히 속삭이 받아.
두루 가야 되나, 이거 아까처럼?
정의,
아니 들을 틈나면 갈 건데 지금은 안 갈 거야. 우리 드루 물리고 있잖아.
서리구슬,
법사 풀공 할게요. 법사 풀공. 법사 풀공이야. 법사 방공.
뻥. 전타 더. 두루가 아니죠. 두루 구속.
나 멀리, 멀리, 나 멀리.
나 악영들.
해지 안 돼.
껍질,
나 양들올 듯?
편의짤, 편의짤, 편의짤.
그냥 방컷 자를 듯?
불극장, 약탈,
야, 따라가, 야타, 이거.
짱, 살아있어요.
아, 나 그때 아타, 아, 나 바본가?
어격까지. 아, 맞춰, 맞춰.
마법차단,
나 바본가? 여기서 가문 타고 넘어 따라가면 되잖아.
영독,
이거 정말 나온 거야, 이거.
전타님 더.
법사 풀공.
나 강타, 나 강타.
드루 11대장, 돌진,
두루 계속 가는 중. 님 도트 다 발라놔요? 여행하면?
잘랐어요.
자루, 투신,
묶어까지 다 나온 거다.
나 동결 약 맞았어요.
어라 잘랐다.
반격,
어라 잘랐어.
이거 대기, 아, 나
나 위험하다.
물정어리, 주반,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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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10% 살아있어.
자연의 신속함,
나 줄게. 지금 내가 줄 거야.
신속해.
두루 더 줄 거야.
무쇠 껍질, 마법차단,
마차죠.
제발 시야.
전사해봐.
나이스 해봐, 나이스.
나야. 두루 구성 못 맞춘 거. 나 회로까지 맞을 듯?
왜 해제가 안 되지?
풀이야.
아, 저랑 시야 갈렸거든요?
투신, 진,
양 해봐.
아니. 어차피 회로 풀이야. 상관없어.
잘 빼고.
자루,
나 반회로까지
이거 펫 죽어요.
헬, 헬, 헬,
맞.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치감이 없구나.
나 동결, 동결, 동결.
짤!
양양.
조리 못 잘라줘.
풀다.
주반, 서리구슬, 주반,
나이스.
들러 줄게, 들러 어겨.
존나.
들어 풀고.
아, 나 이거 치감 없거든.
아, 나 이거 작용, 작용. 아이고, 쏘리.
아니, 저기 됐잖아. 공부 됐잖아.
들어 방구까지.
아, 오케이.
타속
막공까지 다 줘도 위험할지.
저 위협.
드루 맞고. 아, 맞춰, 맞춰, 맞춰.
안 될 듯.
마법자
재생력 언제 와요?
재생력 있어요.
네.
전단 알려줄게. 어? 여기서 발 전단. 저 망치. 발에서 나온 거.
양인데.
극단 돌진 껍질
그리고 풀덧이 되는데 풀더 법사가 안 돼.
어랐자, 어랐자. 오, 죽겠다, 사면.
어라짜 이거 얼마 없어. 같이 달랐다가 그치?
어겨, 어겨.
자연의
드루 풀공.
얼마 쓴다 이거.
신속함 한타
네.
얼마. 한팔 봐.
주반
어, 신동이다.
무쇠 껍질 투사의 자루
꽁크 넣어줘. 꽁크 넣어줘.
못 잘라줘.
동별량 넣어.
서리구슬 폭망
이번에
신속 못 찍은 못 찍었다.
투시
재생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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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재생 올렸어. 아, 나 텔 없다, 이거.
10호 좌측까지.
봤냐? 봤냐?
좌측까지 줄게.
갑축 봤어요.
막냐?
관문까지 탔어, 관문까지 탔어.
강타 자 버프 아
물표
저
반. 뻥. 못 붙어 이제. 얘. 붙을 거 없어. 나야.
해도 됐어요.
까줬다.
드루 풀공. 아, 맞차.
마법차단 얼핏 투시
얘 들어갈래요?
어랐자?
물정어뢰
그냥 어랐자. 들러 어격에 갈게요.
양 못 잘, 못 잘라.
들고 해봐.
주반 주반 폭망
좀 이따가 이거 풀리면 들어, 회오리 풀리면 갈 거야.
아, 들어 가실
나 양도 못
파속
거예요?
얘 들어갈 거예요. 양은 더 들어 자르고
자,
자루
들어 계속 가는 중.
양, 피힐 밀려요.
두루 껍질
뺄까요?
딜러 쪽 붙어볼게.
빼자.
종결, 종결, 종결.
물정어뢰
뺄게, 뺄게.
딜러 구속.
꼬리 안 맞았다.
서리구슬 세포
딜러 구속. 껍질
폭망
저 자경 킨 거.
하나 나온 거.
위협의 외침
덧 없어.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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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안 자를까?
자경 껍질
들러 어격, 들러 어격.
아, 나 괜찮아 이거.
격절
키모까지 막았어요. 법사 풀고.
자연의 신속진
히포 줄게. 히포 줘놨어.
어랐자.
물정어뢰 주반 주반 폭망
우린 잡아놨고. 아, 나 이거 패시, 시간 패시 아니었어. 씨. 아까 이거 어제 양 못 잘라.
동별량.
못 잘라.
네.
어.
자루 파속
저 자루 서지, 자루.
법사 더 타번 더 줄게.
텔 한번 탈래요?
서리구슬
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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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나 수십만 쓰는 거?
나, 아, 맞았다.
영도 마법차단
마차 뺐어, 마차 뺐어. 들러 어격. 살짝. 아, 들러 어격, 들러 어격, 들러 어격.
구속. 전사 구속을 시도를 해보는데 해제
전사극장
법사 풀고, 법사 풀고.
나왔다. 전사발.
신속해.
아, 전사가 어떻게 그냥.
네, 드루 풀고.
어겠다.
투신끌 폭망
아, 뽕망. 네.
풀투튼 발라도 상관없는데 재생 자른 거 더.
법사 해봐.
물정어뢰 투사의 후
강타. 나 이거 회로까지 맞고.
전사 껍질
전사껍질 나왔어요. 어랐자, 그냥.
풀도 없고.
법사가 중, 그냥.
자루 주반 법사 수비대장 무쇠
계속 나야 돼.
악영 될라, 이거.
껍질 자연의 신속함 마법차 폭망
드루 풀공 중. 나 마차. 에이, 뽕망.
나 회로까지 줄게. 회로 시작 안 했으니까 들어갈 준비해.
한번 가, 드루 풀
들어가야 돼. 왜냐면 들어가야 돼.
물정어뢰
법사 날려주고 들어가.
동별량, 동별량.
뺄게, 뺄게.
강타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파속 야탈
아, 야타 썼다 들어.
법사 풀공.
둘이 야타 쓸 거 없어.
나이스, 나이스.
별사, 별자, 별자, 별자.
맞추면
돌진 껍질
개굿.
비겨.
저 고리 얼었어요?
위협의 외침 자경
위협, 아, 이거 맞겠다. 어, 고리. 아, 맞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돌진
반고리, 반고리, 괜찮아요.
엄마.
폭망 제습병
오히려 잘 됐어.
그냥 들어오겠다. 풀, 붙자.
드루 풀도트.
물끝
주로 강타.
저 마발.
서리한다.
한대 빨라졌다.
나 풀 죽었다, 이거.
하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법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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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더.
나 풀 뽑고 재생이 올렸어, 그냥.
전사 반.
다시 가요.
네.
나 급작 쓴 거 이거?
야탄 두루질질
야타 쓴 거. 따라갈게.
전사 어디야?
초신끝
관문 따라가기.
전사 해봐.
주로 푸드트.
아, 죄송. 나 펫이 바보였어 진짜
세포
유출 발랐어, 유출 발랐어, 죽어, 이거.
이거 봐.
무쇠 껍질 끝
<laughs> 관문 따라가기 개쩍.
마법 차단 반격.
양굴이 관문까지 따라가, 치고 날아가. 저기 입장에서는 자리가 안 좋았나 보네.
개안 좋은 거지 이거. 마지막에 내가 관문 쫓아와서 잡은 건데 이거. 아, 나 펫이 특화 펫이었어. 씨. 딜만 세게 들어가.
수리친을 많이 했네, 그래서.
예. 아, 치건 펫이 아니었어 이번에.